영어 시간 선생님께서는 말씀하셨다. 자, have to는 꼭 해야 할 일에 쓰면 돼. 알았지? 그리고 자기 전에 해야 할 일에 관한 문장을 만들었다. 선생님께서 한 남학생에게 발표를 시켰다. 그 남학생이 당당하게 발표를 했다. I have to close my eyes. 그럼 자기 전에 눈 안 감는 사람도 있나? 어렵다. 순간 교실은 웃음바다가 됐다.
나는 이진주. 친구들과 오랜만에 가을을 만끽할 겸 삼청동에 갔다. 예쁜 한옥집 앞에 분위기 있게 가로등이 켜져 있었다. 한 명씩 돌아가면서 그 아래서 사진을 찍었다. 마지막으로 내가 찍힐 차례. 예쁜 포즈를 지으며 섰다. 친구가 셔터를 누르려는 순간 가로등이 퍽 하며 나가버렸다. 순간 세상이 멈춘 듯 멍해졌다. 타이밍도 참 잘 맞아떨어지지. 가로등마저 나를 도와주지 않는 현실이었다. 나도 예쁜 조명 아래서 사진 찍고 싶단 말이야. 오늘 일기 끝.